Fit the size.
여러분, 제가 온라인 편집샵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인세인개러지. 단순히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요. 재밌는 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는 편집샵이에요. 한류랑 K-팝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지금 시기에 K 패션도 살짝 얹으면 괜찮잖아요. 바이크, 모터사이클, 서핑, 보딩, 캠핑 같은 다양한 스포츠랑 서브컬처를 지지하고 즐기는 남자들의 니즈를 채워주는 편집샵이 되는 게 목표고, 10년 뒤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편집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목표는 뭐 크게 가지라고 했으니까. 인세인 개러지는 미친 창고라는 뜻으로 핏더사이즈의 창고에 놀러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쪽에서 많이 쓰이는 스튜디오라는 단어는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좀 더 러프하고 개인적으로 멋지다라고 생각하는 garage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와서 편집샵 이름을 정하게 됐고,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할 거야. 이 새끼 유명세 이용해서 편집샵 하네? 에, 맞습니다. 에. 근데 나름 차별화가 있는 편집샵이야. 몇몇 해외 브랜드는 어쩔 수 없지만 국내 브랜드는 다른 샵에서 취급하지 않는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고, 우리 샵에서 판매하는 국내 브랜드 제품들을 인세인 개러지가 다 디자인 참여를 해서 관여를 해서 만든 제품들입니다. 이번 연도 인세인 개러지랑 같이 함께하는 브랜드는 레드윙, 그라미치, 타이핑 미스테이크, 모이프, 비바스튜디오, 블랭크룸, 노드아카이브, 문선세터. 드랍 발매 형식으로 인세인 개러지랑 협업을 해서 출시하는 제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9월 8일 인세인개러지 온라인 편집샵 첫 런칭할 때 드랍되는 제품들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볼게. 첫 번째 브랜드는 어디야? 바로 is 그라미치. 그라미치에서 정말 잘 판매되는 바지는 tapered 팬츠랑 그라미치 팬츠입니다. 근데 이 둘 중에서 그라미치 팬츠를 선택해서 인세인 개러지에서 위빙 벨트 컬러랑 배지를 추가하고 국내에 처음 선보이는 딥 그린 컬러를 인세인 개러지를 통해서 먼저 선보입니다. 아, 요거 느낌 좋다. 때깔 좋다. 그라미치는 나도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이자 내 구독자들도 하나쯤 가지고 싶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시즌 트렌드가 카고 팬츠인 만큼 남자답고 깔끔한 카고 팬츠 하나 구매하고 싶었던 사람들한테 추천을 꼭 해주고 싶어. 일단 컬러감 자체로 먹고 들어가는 그라미치 팬츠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같이 동봉되는 인세인개러지 배지. 야, 요것도 또 이제 느낌이 또 있어. 원하는 곳에 꽂아서 연출하면 돼. 예, 유니크한 맛 살려가면서. 사이즈는 S 사이즈부터 2X라지까지 폭넓게 출시가 됐고, 평상시에 33, 34 사이즈 입는 사람들은 X라지로 가면 될 것 같고요. 그 위에 있는 친구들은 2X라지로 가셔야 돼. 오렌지랑 딥 그린의 컬러 매치는 그라미치 제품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colorway이기 때문에 콜라보 한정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또 유니크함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한번 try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바스튜디오 바이크 컨셉으로 5가지 제품 정도 출시 예정인데, 9월 8일 오픈 일정에 맞춰가지고 자켓, 후드, 롱 슬리브 3가지를 출시해. 이 washed work 자켓은 2000년대 빈티지 자켓을 베이스로 만든 자켓이고, 이 컬러 자체가 좀 많이 유니크한 것 같아. 이 인디 핑크랑 네이비의 컬러 조화가 되게 오묘하고 우아한 맛이 있고, 워싱이 돌아간 고밀도 twill 원단에서 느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빈티지 자켓 모티브로 절개 라인까지 다 들어간 거, 요게 이 자켓의 특징이야. 사이즈는 기존의 비바스튜디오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내가 원체 여유로운 거 좋아하니까 컬러 매치가 이거는 그냥 뒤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사이즈가 large, X-large 두 단으로밖에 출시를 안 한다라는 거. 덩치가 있거나 헤비 오버사이즈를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만 좀 추천을 하고 싶은 퀄리티 좋은 자켓이에요. 다음은 나그랑 후디. 요거는 코튼 100%인데 우리에게 친숙한 그런 촉감은 아닙니다. 원단 조직감이 뚜렷하게 보이는 heavyweight 고밀도 코튼 소재로 형태가 잘 무너지고 부드러운 촉감이 있는 니트 느낌의 코튼 후드야. 야, 이거는 진짜 직접 입어봐야 되는데 느낌이. 요즘 힙한 사람들이 이렇게 핏 무너지는 후드 정말 많이 입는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평소에 강조하는 꾸안꾸 무드가 기본 디폴트로 탑재가 또 되어 있어요. 앞쪽에 보면은 인세인개러지랑 비바스튜디오 로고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컬러는 카키 컬러랑 마론 컬러 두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이 컬러 자체가 유니크해요. 내가 인세인개러지 제품을 출시하면서 아쉬운 게 아, 요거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입어보고 감동을 먹어가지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 온라인이다 보니까 제품이 얼마나 매력적인가를 직접적으로 좀 느끼지 못하잖아. 3D로 느끼지는 못하잖아. 그래갖고 살짝 좀 아쉬워요. 그 다음에 롱 슬리브 굉장히 힙스럽게 출시된 제품이라고 보면 되고 팔 부분에 오토바이를 타는 그림자, 그 다음 팔에는 비바스튜디오의 슬로건 Corporate Rock and Roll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뒤에 그래픽은 이게 내가 밤늦게 오토바이 타고 퇴근할 때 어둠이 깔려있는데 자동차 후미등이나 신호등에서 옐로우 불빛이 팍팍 보이거든? 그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저스디스의 Safe and Sound의 가사 드라이빙 다크에서 키워드를 가져와서 Driving Dark, Driving Yellow로 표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또 이런 그래픽이 들어갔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봐 형이 간단하게 또 이제 싹싹 던져준 거야. 9월 말에 나오는 가죽 자켓이랑 MA1도 기대해주세요. 그거는 이제 간지 폭발 지대로 돼버리니까. 세 번째 타이핑 미스테이크랑은 바람막이, 데님, 맨투맨, 모자 두 개 해가지고 총 5가지를 출시를 하는데 열화상 카메라로 직접 촬영을 해가지고 디지털 프린팅 기법으로 넣은 거거든. 근데 이게 좀 빡셀 수가 있으니까 reversible로 뒤집을 수 있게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타이핑 미스테이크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인 엑스레이 데님 오마주한 제품입니다. 조금 더 과하지 않게 희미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제작을 했습니다. 바람막이랑 데님 출시는 9월이에요. 아, 조금 아쉽죠? <laughs> 기다려주세요. 이번 오픈과 동시에 출시하는 제품 맨투맨이나 모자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플로잉 컴퓨터 센터 유니폼 스웨트셔츠인데 퀄리티가 지금까지 내가 입어본 sweat 중에 손에 꼽습니다. 가격은 당연히 높아. 18만 8천원. 일반적인 sweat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고급 아우터에서 들어갈 법한 그런 시보리를 썼고 안에 내부 마감도 정말 깔끔하게 잘했어. 그리고 원단 자체도 탄탄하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기분 좋은 탄탄함, 절개 라인의 이음새, 깔끔한 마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살벌한 땀수, 봉제 이런 것들이 진짜 이건 좋은 스웨트셔츠다라는 느낌을 확 줘. 이 브랜드가 원래 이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마니아층도 형성한 브랜드여서 결에 맞게 디자인만 조금 변형을 해줘서 출시를 한 제품이야. 보면은 유기적인 라인으로 블랙이랑 charcoal 컬러 블럭을 통해서 포인트를 줬고 타이핑 미스테이크 로고는 타이핑 미스테이크 name 자체 의미인 입력 오류를 기반으로 이 로고의 뒤틀림을 그래픽으로 표현했다. 그리고 이 로고의 뒤틀림을 모자에도 추가를 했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타이핑 미스테이크 모자를 즐겨 쓰잖아. 90년대 맥킨토시 패러디 볼 캡이 기존의 타이핑 미스테이크 모자랑 사이즈가 동일한 모자핏 자체가 마니아층들이 좋아할 만한 핏이거든. 좀 더 대중들이 쓴다라고 한다면은 비틀즈 패러디 볼 캡, 기존의 타이핑 모자보다 넓고 깊습니다. 그래서 좀 더 대중적으로 쓸 수 있는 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볼 캡도 두 가지로 출시를 해버렸어. 느낌 좋잖아. 내가 디자이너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 디자인과 편집샵 디렉팅은 나의 10년지기이자 젠틀몬스터 몽클레르 콜라보 남성복을 디자인한 고광진 디렉터가 맡아서 해주고 있고, 방송 출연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따로 뭐 소개하거나 하지는 않을게요. 샤이 가이야. 또 인세인개러지에서는 커스텀 베이스가 좋은 리바이스, 챔피언, 디키즈 같은 제품들을 리메이크해서 소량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리메이크는 전 셀린느 컬렉션 디자이너분이 맡아서 해주고 계셔. 인세인개러지 첫 오픈 때는 이 리바이스 501 제품을 리메이크한 제품을 소량 판매를 하거든. 이런 제품들이 몇 가지가 더 출시가 될 건데 일단 하나를 보여주자면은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요즘 빈티지 트렌드에도 굉장히 잘 맞고, 또 여기에 디테일이 들어가는 순간 무릎 발사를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거. 그것도 이제 또 한 가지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추후에는 명품 브랜드들도 인세인개러지 감성으로 리메이크 해가지고 출시할 계획입니다. 그 외 라이프스타일 제품이나 해외 바잉 상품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소개가 많이 된 적 없는 제품들을 발굴해서 편집샵에 curating할 예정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제품들, 지금 해외에서 구매하려고 해도 구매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들을 소량으로 판매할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인세인개러지 제품들, 내가 처음에 입고 있었던 거랑 여기 나와 있는 롱 슬리브 그리고 맨투맨들, 요거는 또 이제 9월 말에 출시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내가 지금 거의 말하는 게 뭐 오프라인 건물 한 채를 인세인개러지로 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온라인이에요. 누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더라고. 인세인개러지 오픈하면 거기 앞에서 24시간 캠핑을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명상이나 해 새끼야. 그냥 온라인 판매니까. 인세인개러지 런칭을 앞둔 지금 기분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과 같은 것 같아. 나는 동대문 쪽에서 의류업을 하시던 부모님 밑에서 살았기 때문에 주변에 옷 잘 입는 친구들도 너무나 많았고, 학창시절 반에 한 명씩 있는 애들이 유머러스한 애들이잖아. 나의 캐릭터, 경험이 되게 하찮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지금 70만에 가까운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 잘난 것도 사실 없는데 흔하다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안 했으면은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인 거잖아. 편집샵도 나의 진정성을 담아서 경험을 토대로 준비를 했는데 이것도 내 주변에 캠핑, 서핑, 보드, 바이크 안 타는 사람을 찾기 힘들 뿐더러 TV 프로그램에서 대중들이 독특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내 주변에 다 있는 캐릭터들이거든? 그렇다고 내가 이 경험들은 너무 일반적이야 라고 해가지고 시작을 안 했다라면 편집샵을 시작도 못했을 거야. 나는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싶더라고. 본인이 태어났을 때부터 영상을 시청하는 지금까지 같은 인생을 같은 경험을 해온 사람들이 세상 어디에도 없잖아. 개개인의 경험이나 그 경험에 대한 해석과 취미는 고유하기 때문에 하찮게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진정성 있게 너희들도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 나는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MD랑 디자이너, 디렉터들과 함께 최고의 편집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많이 부족하겠지만 응원해주세요. <laughs> 내 영상을 보는 너희들도 도전을 항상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럼 많이 기대해주세요. 뀨!